최초 공개.
내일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? 그거 안 정했는데.
맞다, 형이.
일단 내가 제일 그럼 마지막으로 준비하고요.
아니 근데 너가 아니 근데 마지막 준비면 우리 셋이 같이 출발이니까 우리 둘이 우리 셋이 늦게 출발하고 이 네 명 먼저.
오케이, 정했어.
아니 그치.
MR.
나 빼고 다 나이 순서로.
잠깐만.
그러니까 나는 일단 마지막이고 그 다음에 아, 너가 제일 형인가 여기서 그 다음에?
그러면 내가 제일 먼저 해야 돼?
그치.
그러니까
아니면 지성이로 갈까?
아니지.
아니, 밑으로 갈까 위에서 갈까?
얼마나 잘했어?
밑으로 갈까 위에서 갈까?
얼마나 잘했어?
내가 봤을 때 지성이랑 런쥔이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! 야, 그러면 막내부터다.
런쥔아 막내부터래, 막내부터 준비, 막내부터래, 막내부터 준비, 막내부터.
형 빼고 나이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
아, 이제 런쥔이부터 준비하면 돼.
적은. 아.
오케이.
아, 진짜 진심 짜증나.
그러니까 런쥔이부터면 나이가 많은 사람이 위로 가는 거야.
아니 그럼 그냥
런쥔이부터야.